망할 줄 모르는 철없는 인간들아, 엉터리 도사들의 말을 듣고 투자를 하고 사업을 시작하지 마라. 본성에게 상담하는 사람들을 보면 투자하는 자, 시작하는 자, 재물을 잃는 자, 사고가 나는 자, 또는 법적 문제가 걸리는 자, 사기당하는 자, 배신당하는 자, 믿다가 큰 코 다치는 자들이 수두룩하게 현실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난 후에 상담하는 자들이 너무 많다. 이들은 왜 현 시점에 곤란을 당하게 되었을까? 꼭 본인들이 피해를 보고 난 후에 본성에게 상담이 들어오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들도 본성과 인연이 늦게 맺게 되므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은 본성도 안타깝게 생각할 수밖에 없으나 어찌 할 수도 없는 현실이다. 다행히 엉터리 도사로부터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권유를 받았지만 본성을 만나 살아나는 사람들도 많다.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 망하게 되는 것을 모르고 돈을 많이 벌려고 정신 빠진 상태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심할 정도다. 어리석은 인간들아, 쫄딱 망한 후에 어찌하려고 욕심을 부리냐. 쫄딱 망하면 자살하려고. 인간의 목숨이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만 죽지 못해 살기를 바라는가. 물론 경제란 있다고도 없는 법이다. 경제야 운기가 들어오면 다시 일으키면 되겠지만 사람의 목숨은 한 번 가면 끝이다. 죽어버리면 또 좋겠지만 병신이 되어서 사는 동안 그 고통은 어떨까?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인생이란 처절한 삶이 되며 그때는 어찌할 것인가? 후회해본들 때는 늦게 될 것이니라. 오늘만 살고 말 것인가? 죽을 때까지는 고통을 줄이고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똥꼬집 부리고 화를 당하는 자는 당한 후에 정신을 차리게 되나 때는 늦어버린다. 그래서 미래를 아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니라. 한치 앞도 못 보는 인간들은 환란이 오면 스스로 불나병이 되어 죽을 줄 모르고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니 바보들이 아니던가. 응?
지혜로운 사람은 올바른 선지자를 만나 지혜롭고 슬기로운 삶을 살게 되느니라. 문제는 엉터리 도사, 또 철학인, 무속인들에게 속지 말라. 그런 삶을 산다면 나중에 큰 후회를 하게 된다. 그래서 항상 정신 차리고 올바른 선지자를 만나서 지도를 받고 살아야 될 것이니라.